그리고 음력 한 시월부터는 조금 운기가 올라가긴 올라가요. 그런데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어, 몸수가 안 좋아진다는 게 음, 조금 이렇게, 그래서 웃을 일이 많아요, 나중에는. 그래서 뭐 올해 하반기도 마찬가지예요. 뭐 자식들 때문에 뭐 이렇게 좋은 소식을 듣는다든지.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대한신궁 별궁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또 이렇게 오랜만에 촬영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네.
사실 요즘 정말 날씨도 그동안 너무 힘들었고 시국적으로 너무 힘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인간의 마음으로 안 돼서 신령님의 운기를 좀 빌리고자 선생님을 많이 사랑해주고 계십니다.
네네. 힘들죠. <laughs> 네. 네네. 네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분들 굉장히 영상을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음.
우리 천구백육십칠 년 오십구 세 되시는 정미생 양띠분들입니다.
네. 네네.
이분들 하반기 운세를 보려고 하는데 그 전에 앞서서 사실 이분들은 오십구 년의 인생을 살아오면서 좀 어떤 인생을 보냈을까요?
음. 네. 음. 이분들은 막내라도 첫째같이 살아야 되고 좀 어렸을 때부터 책임감 있게 살아야 되는 일이 많아. 어, 그러니까 어깨가 좀 무거운.
음.
그러니까 뭐 부모님이 능력이 있고 없고 뭐 이런 걸 다 떠나가지고 그냥 어렸을 때부터 어깨가 무거운 사람들이 많아. 어, 그래서 좀 이렇게 대체적으로 보면 생활전선에 조금 일찍 뛰어드신 분들도 있을 수가 있어요.
아, 이분들이?
어, 그리고 아니면 부모님의 기대를 내가 좀 더 받아야 했거나. 어, 그래서 이분들이 이렇게 생활을 이렇게 지나오신 걸 보면 좀, 아, 버거웠겠다.
어.
어, 힘들었겠다. 이런 소리가 그냥 절로 나오지. 한숨이 절로 나온다? 그러니까 한숨이 불, 뭐 어떤 딴 뜻의 한숨이 아니고 안쓰러워서 왜 한숨 나오는 거 있잖아.
네.
그냥 어깨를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고 싶은 마음? 그런 마음이 들죠. 근데 올해도 아홉 세에 또 삼재야.
맞아요.
어, 나 그래서 이 아홉 세의 삼재는 개인적으로 좀 무서워. <laughs> 어, 그렇긴 한데, 어, 이분들이 아홉 세의 삼재라도 다 나쁜 건 아니거든요.
그쵸, 물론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분들은 또 대단한 분들이야. 어, 멘탈은 좀 강하거든요, 이분들이. 예, 충분히 또 이겨내시리라고 믿죠. 그렇게 살아온 분들이고. 음.
사실 어떻게 보면 책임감을 굉장히 많이 이렇게 짊어지고 살아왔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굉장히 지칠 것 같은데 이 아홉 세 삼재 올해 하반기 과연 잘 넘길 수 있나요, 이분들?
응. 음. 음. 이분들 안 지쳐요.
오.
왜냐하면 멘탈이 강하다고 했잖아요.
네.
그리고 나름대로의 또 고집이 있어. 그렇지 않으면은 이분들이 살아오는 게 호락호락하지가 않았거든요. 분명히 이 굴곡이 있으신 분들이에요. 이분들이 좀 롤러코스터처럼. 그런데 멘탈도 강하고 나름대로의 그런 고집이나 아집이 있었기 때문에 그 힘든 걸 버텨오신 분들이거든. 그래서 올해가 좀 이분들한테는 하반기가 이런 게 있지. 사춘기 플러스 갱년기. 그래서 주위 분들은 약간 힘들 수는 있어.
아, 이분들이.
응, 응. 그러니까 사춘기가 좀 늦게 왔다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힘들 거잖아, 주변 사람들은.
그쵸.
그럴 순 있지만, 그럴 순 있지만 버텨낼 수 있죠, 이분들은. 음.
어, 그럼 사실 운기적으로 좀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응, 응, 응.
이분들 사춘기 플러스 갱년기라고 했는데 그러면은 좀 주변 사람, 사람 간의 관계는 좀 하반기에 운기가 어떨까요?
네네. 음. 어, 이분들 자체가 머릿속이 복잡해.
어.
이래볼까 저래볼까, 이게 맞나 저게 맞나. 그러니까 갈등이 많죠.
음.
엄청나게. 그렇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도 힘든 거야. 이분 자체가 개개인적으로 갈피를 내가 못 잡고 있으니까 옆에서 봤을 때 주변 사람들도 같이 힘들어지는 거죠. 가족들도 마찬가지고. 어, 좀 그런 게 있죠.
아.
근데 악삼재는 아니기 때문에. 예, 악삼재는 아니기 때문에 어, 지나가긴 지나가겠지만 아마 지금도, 지금 상황에서도 무슨 결정을 못하고 계신 분들이 아마 많을 걸로 봐요.
네.
음, 어떤 상황에서. 음.
그렇게 된다고 하면 사실 가정을 꾸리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런 분들 좀 약간 충이 있나요?
그런 것도 있고. <laughs> 근데 지금 아마 삼재풀이 안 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란 말이에요. 이 분들 중에. 근데 삼재풀이 안 하신 분들은 늦었지만 좀 삼재풀이는 좀 하고 가셨으면 좋겠네요.
어, 이유가 있나요?
왜냐하면은 아홉 수잖아요.
네.
아홉 수 하나도 나쁜데 삼재까지 걸려 있잖아. 거기다가 을사년이야. 아주 쓰리콤보 다 갖고 있는데 하나라도 좀 풀고 가면 좋죠.
그쵸.
어, 그렇죠.
이분들은 조금 이 부분은 꼭 지혜롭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러면 또 이분들 하반기 들어서 사실은 또 금전, 뭐니 뭐니 해도 머니잖아요.
어, 어. 그렇죠. 음. 음.
금전운은 좀 어떨까요, 선생님?
근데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은 재물운이 나쁘지가 않아요, 또.
오.
음. 물론 개개인의 차이는 있어요.
네.
아까 얘기했지만 아홉 수의 삼재라서 하나라도 풀고 가라는 게, 안 그러면 서로의 발목을 잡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라도 풀고 가라는 건데 재물운은 크게 나쁘진 않아요.
음.
근데 아까 고민을 하고 있을 거라고 했잖아요.
네.
이래볼까 저래볼까 고민하고 있는 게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단기적으로는 보면 안 돼요. 무슨 일을 할 때 장기적으로 보셔야 돼요.
네.
장기적으로만 보시면 손해볼 일은 없어요.
음.
투자든 뭐든. 근데 단기적으로 왜 이익을 내려고 하는 순간 손해를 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투자든 뭐 장사를 하든 뭘 하든 조금만 장기적으로 조금만 넓게 이렇게 보시면 손해볼 일은 없어.
음, 조금만 넓게만 보시면, 그러니까 눈앞에 것만 이렇게 보면 손해를 봐요, 이분들은. 그러니까 하반기에도 마찬가지고. 근데 하반기에는 조금 바빠지실 일이 있어요, 이분들이.
바빠질 일.
어, 그러니까 뭐 장사를 하든 사업을 하든 뭐 직장에서도 마찬가지고 조금 이렇게 바빠질 일이 있어서 몸수 관리만 잘하면 돼.
음.
몸수 관리. 몸을 약간 치는 게 있기 때문에 아홉 수의 삼재라서 몸을 약간 좀 치는 게 보여요, 이분 나이대 분들이. 그건 전반적으로. 그래서 몸수 관리만 조금 잘하면 좋겠다, 이런 말이 좀 나오고, 그리고 음력 한 시월부터는 조금 운기가 올라가긴 올라가요. 그런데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어, 몸수가 안 좋아진다는 게 음, 조금 이렇게 몸이 안 좋다고 왜 병명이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조금 더 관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 어, 하셔야 될 것 같고, 이분들 중에 혹시 이렇게 왜 운수업에 이렇게 종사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쵸. 이동 좀 많이 하시는 분들.
그렇죠, 그렇죠. 특히 왜 운전을 많이 하시고 장거리를 가셔야 되는 분들. 그러면 음력 시월부터 음력 십이월 사이에는 특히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어.
그때 좀 약간 조심해야 될 일이 많나요?
네네, 사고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음, 조심을 하셔야 되고, 어, 남의 차를 좀 타진 않아야 될 것 같아요. 다른 사, 차를 내가 운전하는 게 낫지, 다른 사람의 차를 운전하는데 내가 옆에 동승을 한다거나 이런 거는 좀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어.
사실 이분들은 좀 조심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이분들 중에서요, 선생님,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이 무슨 상속을 받는다거나 혹은 뭔가를 물려받거나 이러신 분들이 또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음. 네네네. 네네. 있죠, 있죠.
그런 분들의 좀 운기는 어떨까요?
그런 운기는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 상속을 쉽게 받는 게 아니고 약간의 다툼이 있을 수 있고, 조금 음, 이게 시시비비를 좀 가려야 되는, 형제끼리라도 왜 그럴 수는 있잖아.
네.
조금 사이가 좀 틀어질 수 있는 그런 건 약간 보여요.
그런 분들이 와서 좀 도움을 청하면 그런 분들도 도움을 받을 수 있나요?
받을 수는 있죠. 이제 개개인의 차이는 있겠지만. 음.
그럼 또 궁금한 게, 이제 아무래도 요즘 부동산 경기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이분들 중에서 문서를 해결하거나 혹은 상가를 내놓거나 가게를 내놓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 좀 문서가 해결이 될 수 있을까요?
음. 음. 네네. 응. 응. 이분들도 운기는 올라가서 안 팔리던 부동산도 팔릴 수 있고 그런 건 있어요. 있는데 음, 이분들은 하반기라도 초반 하반기에는 그런 운은 없어.
음.
완전 뒤로 가야 돼. 완전 뒤로. 그러니까 음력 한 십일월, 십이월 요때가 되면 어, 내가 마음 먹고 뜻 먹은 대로 매매가 성사가 될 가능성이 좀 보이긴 보이네요. 그래도.
좋습니다. 그때까지 조금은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이 나이대이신 분들은 또 말년 얘기를 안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이분들 굉장히 또 고생을 많이 했다고 했는데 말년의 운기는 좀 어떻게 될까요?
음. 근데 이분들 자식복 있어요.
오!
어, 근데 말년이라는 게 꼭 돈이 많아야 말년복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근데 자식복이 있어, 이분들이. 힘들게 생활전선에 뭐 일찍 뛰어들고 이러신 만큼 자식복이 있어. 그래서 웃을 일이 많아요, 나중에는. 그래서 뭐 올해 하반기도 마찬가지예요. 뭐 자식들 때문에 뭐 이렇게 좋은 소식을 듣는다든지, 자식들로 인해서 이렇게 뭐 기쁜 일이 생긴다든지 뭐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어요. 어, 그게 뭐 가장 좋은 일 아닌가?
그쵸. 또 가화만사성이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그게 최고죠. 어, 그래서 그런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좀 하반기에는 가족들하고 보내는 시간도 좀 많이 이렇게 좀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좋습니다. 이분들 좀 파이팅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사실 삼재 아홉수다 보니까 이분들 걱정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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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또 마음도 여려요, 이분들이.
그쵸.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은 인간의 마음으로 안 될 때 찾아오는 게 선생님 같은 무당 선생님이다 보니까 좀 너무 겁먹지 마시라고 마지막으로 좀 위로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네네. 음, 음. 네, 그 삼재 아홉수라고 다 나쁜 건 아니니까요. 그 대신에 삼재 안 <laughs> 푸신 분들은 정말로 꼭 삼재 풀고 가셨으면 좋겠고, 그래도 악삼재가 아니고 하반기에 나쁜 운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 좋은 운도 들어있고, 의외로, 정말 의외로 재물운도 상승하는 운이 들어있기 때문에 꼭 그런 운 잡으셔가지고 좋은 일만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양띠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네.
오늘도 선생님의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